별명이 오뎅이었거든요. <laughs> 오뎅 갖고 오라고 괴롭히기도 하고 <laughs> 오뎅 냄새 난다고 놀리고 <laughs> 어린 마음에 얼마나 싫었겠습니까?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그리고 아버지, 저 3대째 어묵 외길을 걷고 있는 삼진어묵 3대 박용준 대표입니다. 아버지 어머니께서는 회계 이런 개념도 없으시고 장부, 수기로 다 장부를 했었거든요. 제가 그때 너무 인상 깊었던 장면이 집에 들어갔는데 어머니가 <laughs> 현관문 앞에서 앉아가지고 졸고 계시더라고요. 어릴 때는 일하시는 게 너무 힘들어 보여서 오늘 맡으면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계기는 저희 아버님이 위급할 정도로 안 좋으신 적이 있었는데 그 사건 이후로 많은 분들이 <laughs> 미국에서 들어왔으면 좋겠다라고 하더라고요. 처음에 들어왔을 때 정말 난감했습니다. <laughs> 대출도 상당히 많은 편이었고 직원분들은 다 불안에 빠져 있고 회사 경험도 없고 경영을 해본 적이 없던 친구인데 모두가 이렇게 저를 기대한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나도 불안했습니다. 뭐라도 해야 된다는 생각밖에 없었고요. 이것저것 계속 도전했었습니다. 알게 모르게 실패를 되게 많이 했었습니다.